하고 캐고 오늘 지금 5시 반에 나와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일단 감자 이야기를 했는데 감자를 어제 캐보니까 많이 굵더라고요. 이게 감자가 <clears throat> 굵기도 그렇지만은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이야기하시면 좋은 게, 이렇게 오리지널 유황감자입니다. 유황감자 위에도 살포했지만은 스페인 유황을 아주모 MG <clears throat> 아주모 솔포를 살포했는데, 이게 보시면 이렇게 파면 유황이 나오더라고요. 원래도 다들 농사 고생하시는데 마무리 다들 잘하시고 올 한 해 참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
아빠, 이거 위험해. 이렇게 막아놓으면 안 되는 거 아이가?
이상 승재네 농장이었습니다.